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이 차는 프리마 420입니다. 피아트 엔진이고요. 이 차가 들어온 이유는 으르렁 터보를 달러 온 건 맞아요. 달러 온 건 맞는데 이 차가 좀 사연이 있었어요. 아드님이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교환을 해야 된대요. 필터하고 안쪽에 녹아내렸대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니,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아버지 차예요, 아버지 차. 필터가 녹아내렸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, 거기서요.
지금 이 상태예요, 사진이. 지금 이 상태인데 이제 녹아내린 거를 청소를 해갖고 오세요. 나머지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그래서 청소를 이렇게 했어요. 녹아내린 차 장착하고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통화로 해서 어떻게 변했는지 녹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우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아, 전화하셨네.
네. 네.
<laughs> 예, 예.
차 어떻게 됐나 전화 한번 드렸어요.
아, 그래요. 아우, 참 뭐, 좋습니다.
네.
좋은데, 이제 뭐, 그때 타고 나면 또 좋은데, 지금 상태 좋습니다.
네. 네.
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순간에 이제 악셀에다를 밟으면은 거의 약간 매연이 좀 나와요.
네.
그때는.
네. 안에 있는 거 털어져 나가는 거니까.
음, 아, 그래요?
네.
이게 다 이제 난 고정 노선을 뛰다 보니까, 예, 언덕하고 뭐 이렇게 이런 거 보면, 아, 먼저보다 행길 뭐 1단 이상 다 올라가 있네요.
네. 네.
그 정도, 예, 아주 좀 좋습니다.
네. 아이고.
<laughs> 예.
그리고 저기 연비 쪽으로는 아직 안 해보셨죠?
아, 연비도 그 내가 이렇게 육안을 봤을 때, 내가 이렇게 봤을 때 그 게이지, 아직까지 그것까지는 체크는 안 했는데, 예, 여기 뭐 그 게이지 쪽에 이렇게 내가 하루에 한 200, 한 50km 뛰어요.
네. 네. 네네.
그렇게 하다 보니까, 예, 250km 정도 되는데, 그, 월등히 연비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.
250km. 네.
그만큼 악셀을 덜 밟으니까. 예, 예, 예.
그러겠죠. 예.
근데 언덕 올라갈 때는 이게 오토다 보니까, 본래 오토가 지랄이잖아요.
네.
<laughs> 나는 이게 정속 주행을 하기 때문에 그 에코 보면은 하얀 거, 파란 거, 빨간 거 있잖아요.
네. 그거 이제 네. 네네.
이게 빨간 거 쪽으로 내가 안 밟으려고 최대한 안 밟으려고 이제 그런 운전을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이제 그 언덕 일단은 밟아줘야 되는데, 예, 일단은 나는 그 빨간 쪽으로 안 올라가려니까 탄력을 못 받으니까, 예, 그래서 10단 정도 올라갔어요, 먼저는 하기 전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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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지금 한 11단 정도 좀 치고 올라가네요.
네.
<laughs> 차 좋습니다.
네. 네.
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.
네. 아직도 계속 좋아지죠?
예, 예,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때 막 하면서 그때부터는.
이제 계속 학습을 하는 거니까.
아, 그렇습니까. 하여튼 감사합니다.
네네.
<laughs>
네, 어쩌나 한번 전화 한번 드려봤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, 안전운전 하세요.
예, 예, 예.
네.